안녕하십니까, 먹두리 백성환입니다.
둘째 백성철입니다.
셋째 백성열입니다.
자, 오늘은 통영에서 온 박가네 굴만두예요. 박가네 굴만두. 이 안에 만두를 넣었는데 이 만두 안에 굴이 들어가 있대요. 저희가 한번 시식을 해봤는데 너무 맛있습니다. 튀겨서 먹어보고 그 다음에 라면에 만두를 집어넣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나는
잘 먹겠습니다.
처음 먹어봤는데 괜찮던데 맛있던데.
안 떨어지네 잘. 그러니까 이게 굴만두가 마지막에 이게 안 떨어지는 거야? 아, 떨어지는구나. 세게 줘야 되네.
어이, 땅콩같이 이쁘게 해놨네.
땅콩이 아니라 굴이 아니야?
한 게 이뻐.
굴 만든 게 굴같이 생겼다고 그래야지.
에이,
땅콩 같다고 못 어떡해요.
토실토실한 굴 아니야.
잘 담아.
이것도 또 부숴?
부숴봐요.
한 번에 다 튀길 건 아니지?
한 번에 어떻게 다 튀겨?
너무 컸죠?
아니요, 괜찮아요.
집게.
아유, 만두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쁘게 생겼네요.
이게 그 만두가 꼭 굴 안에 굴 이렇게 깰 때
튀네, 이제 막 튀네. 엄청 튀네.
안 튀어.
안 놔버려. 이게 좀 냉동을 해제를 시키고 튀겨야 되는 거 아닌가?
아, 이제 감자 피니까 한번.
아무튼 노릇노릇하게만 튀겨요. 잘 맛있게만.
뭐 생닭도 먹는데 뭐.
그래도 이번에는 오리는 잘 있어.
아따. 노릇노릇.
너무 노릇노릇한 거 아니야?
두 개로 성출형 일단 한번 살짝 뒤집어. 그렇게만 하면 안 뒤집어질 것 같구만.
안 그래요. 다 뒤집어져. 이거에
아, 아직 안 익어졌구나. 익어졌을 것 같아. 하나 먹어볼까?
아니요.
저 가에 있는 거, 저 가에 있는 거 성출 형 빼줘봐, 형. 한번 먹어보라.
여기다 놓아. 1차, 2차, 3차.
아, 왜 나를 줘, 형?
아니다, 먹으려고. 한번 먹어봐. 뜨거운 게. 야, 먹어봐.
확실히 이거.
형, 하나 더 꺼내놔가지고 성출이 형 한번 입에다 넣어줘야지.
자자자자자 여기 있어.
<laughs> 입에다 넣어줘야지.
아니 먹어.
<laughs>
뜨거울 것 같으니 조심해.
하나 더 줘. 입맛 따시고 있구만.
아, 형, 내려서.
먹어봐.
맛있어?
튀겨 먹어도 진짜 맛있어.
형철이 형 하나 줘봐. 아까 입맛 다시더만.
진짜 맛있어.
형이 주니까 입을 안 벌리네.
뭘 입맛 다시야. 자, 이거 이제 익은 것 같아?
물 올려.
아이고, 고배 잘 됐네.
야, 뿐다, 뿌려. 터지게 생겼어.
안 터져. 터지지는 않겠지.
아, 진짜 맛있네. 이거 튀겨 먹으니까 내 생각이 맞았네. 이 만두 튀겨 먹으니까 대박이네.
원래 우리가 형 만두를 좋아하잖아.
그리고
다시,
날씨가 그래서 나오면 바로 식어버리네.
자, 바꿔, 하냐라. 니까고.
어? 아따, 양 야채 냄새도 확 나고.
진짜 맛있어. 먹어봐.
형철이 형 기다리고 있어야지.
아니, 먹어, 하냐라. 이런 거 기다리지 말고 먹는 것을.
그럼.
응? 따뜻할 때 먹어야 하고. 감자 전분을 하면 이거 찌도 맛있고, 이거 터지지도 않고, 뭐 국 끓여서 먹어도 안 터지고,
그 터진 것은 나 일로 줘. <laughs>
왜?
좋아.
어?
그리고 몸에도 좋고, 전분가루. 아니, 이거,
이거는 너 이거 먹어봐.
왜?
이거 색깔이 이거하고 이거는 차원이 틀려.
아, 진짜.
왜 그러냐면 이거는 안 뜨거. 하나도. 그냥 나오면서 식어. 근데 이거는 안 그래요. 속이
뜨끈뜨끈해.
이거 먹다가 내 혓바닥 넘어가도 잘 모르겠어요.
아니, 내가 튀겨서 그런가 아삭아삭하고 좋네.
와. 뭐 이빨로 깨물어. 이빨 깨기.
간이 딱 맞네.
밀가루를 안 하고 감자 전분이니까 훨씬 몸에도 좋고, 누구나 많이 먹어도 좋을 것 같아.
이거 이렇게 찍어서 먹잖아? 이거 찍어 먹잖아? 그러면 이 맛이 이놈 때문에 안 돼. 간장 때문에.
사실은 날씨가 추운데도 이 속이 안에가 아직도 뜨거워. 겉에는 차가운데.
아,
아유.
생각났네. 탕수육 먹을 때 그 찹쌀 탕수육 있지? 그 식감이요.
아,
그지?
그 시간 먹으려면 틀려.
조금 그런 게 있네.
아니요. 먹어봐.
이게 훨씬 나사.
좀 그런 게 있다. 와.
왜 이거 먹냐고? 이놈보단 빨리 꺼냈잖아. 그거 뜨거워.
아직도 뜨거워.
이게 그 뭐야, 굴 만두라고 그래서 비린내 나고 그런 건 전혀 아니에요. 애들이 먹기에도 진짜 딱 좋아요. 애들. 예, 애들도 이 먹으면 이 비린내 같은 거 전혀 안 하고 식감도 애들한테 딱 좋아요.
굴이
그런 게 설마.
남자에게 좋은 거 아니야?
아니, 노화 방지 아니라 이 얼굴이 이뻐진 자 나처럼.
형, 빨리 라면 끓이라고 했는데.
만두 튀긴 거 누가 다 먹었어?
몰라. 손 좀 줘.
없어.
이거
아니, 천천히 먹지.
이게 새우깡도 아닌데 자꾸 손이 가네. 응. 응. 두 개인가?
맨 마지막에 하자고요.
마지막에?
그래, 알았어.
빨리 집어넣어, 이제.
스프를 몇 개를 넣었어. 형 좋아하는 파.
갈수록 하게 내는 게 파도.
야, 내 밥그릇 줘봐. 터지기 전에 먹어야지.
응.
살짝 들어갔다.
어.
터지기 전에.
만두를 하나. 라면 만두를 한번 먹어봐야지 또. 이게 라면에 넣어서 먹으니까 이건 또 식감이 엄청 부드럽네. 그냥 이게 만약에 괜찮을 것 같으면 사람이 꼴딱꼴딱 생깁니다.
형. 어, 어, 어.
먹어 또. 난 만두 먹으려고 합니다.
응. 국물은
아니, 너무 그만요.
한 번 더.
만두 먹는다고. 진짜 부드럽네. 이 만두가 진짜 부드러워.
자, 그 젓가락 이거 쓰지 말라고. 이거 라면 주스로 다니다 더 바빠.
어떻게 나무젓가락 거기에다가 살짝 토끼를 좀 해놔?
아이고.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
이건 만두가 아닙니다.
아우, 너무 뜨거워.
뭐가?
아, 만두.
이제 천천히 식어서 먹어요. <clears throat> 저 튀김 만두하고는 또 틀려.
꺼내놓고 먹어야죠.
해가 안 떠다 떴네.
국물이 이제 우러났네. 만두 국물이.
겨울에는 확실히 좋아. 왜 불을 떼면 열도 나오지. 이게 또 대패 있으니까. <clears throat> 진짜 애들, 내가 보기에는 애들은 저 맛이네. 튀긴 거. 애들은 진짜 튀긴 거예요. 왜냐면 먹기도 간단하고 편하고.
아직도 여기 살짝 끓고 있어. 확실히 놓치네.
맛있네.
얼른 먹어.
난 다 먹었는데.
저 아저씨 이 짝으로 오네 또. <laughs> 환장을 해 지금.
저희 동네 시골인데 가끔 이렇게 화물차 가지고 다니시면서 뭐 청국장, 두부, 뭐 된장 이런 거 파는데요. 그런 거 잘 안 사 먹어요. 왜 그러냐면 동네에서 다 만드니까 저 사람이 지금 영업을 잘 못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두부나 이런 건 사 먹어요.
형, 두부는 사냐?
두부는 사는데 저 도심지에서 저런 걸 하면 누가 신고를 했어 오니까
형, 우리 집에서 멈췄는데? 어?
멈췄는데 어찌라고. 어머니가 자주 사는가 마.
근데
그러니까 저분도 인식을 하고 김유신 말같이 이렇게 딱 거기서 <laughs> 쓴 거예요.
저 양반은 남원에 두부공장 있어갖고 이렇게 와. 자기가 만들고 만들어서.
아파트에는 형, 잡상인 출입금지에 써 있잖아. 근데 우리 동네는 잡상인 출입 허용이.
없으니까. 그만 먹냐, 배불러.
난 다 먹었는데. 그만 먹어?
자, 오늘 저희가 통영에서 온 박가네 굴만두 수협에서 강력하게 추천하는 거래요. 근데 저 굴만두 진짜 월등히 맛있습니다. 월등히 맛있고, 아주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건강하십시오.
항상 행복하십시오.
사랑합니다.
건강하면 다 할 수 있어.